자, 뭐부터 설명드릴 거냐면 인구부터 설명을 좀 드릴 거라고. 세계지리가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인구야. 모든 주요 지표들의 순서를 세워야 돼. 가장 대표적인 게 GDP거든. 자, GDP는 국내 총생산, 외형적 경제 규모를 보여주는 거야. 그 주요 국가들의 GDP를 누가 더 크냐 물어볼 때가 있겠지. 야, 그럼 기본적으로 가장 그 기본적인 베이스는 뭐를 깔고 가라는 거야? 인구 규모가 크면 GDP도 크지 않을까. 그러니까 모든 판단의 근거는 정확하게 내가 정보를 모르는 나라가 나왔어. 뭘 가지고 먼저 추론하는 거야, 이거. 인구 규모를 가지고 추론하시라고. 그러면 전 세계 총 인구가 한 80억 명쯤 되거든. 이 중에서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대륙은 단연코 1등이 있어. 이거 어딜까 이거? 무조건 아시아입니다. 예. 자, 아시아가 세계에서 가장 인구 규모가 큰 대륙이야. 자, 전 세계 인구 80억인데 이 중에 50% 이상을 가지고 있거든. 정확한 숫자는 써드리긴 하지만 자, 지금 당장 외우라는 건 아니야. 그러니까 80억 명이 세계 인구인데 이 중에 47억 명이 아시아에 있거든. 그래서 50% 이상의 인구가 그냥 아시아에 있다. 이 정도만 알고 있어.